벨페 있었다고요, 진짜요? 차징 기능이 삭제. 왜? 어? 해머스 공격 기능이 에? 에 뭐야? 야 잠깐만, 너무 많이 바뀌었잖아.
8월 업데이트. 이번에 스킬 변경사항들이 꽤나 파격적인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 블래스터는 일단 겉보기에는 크게 바뀐 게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차징 이후에 발동되는 이동을 이렇게 멈추는 그런 조작들이 중간중간에 삽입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사실 컨트롤을 복잡하고 재미있게 만드는 요소 중에서 복잡하고에 가까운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재밌는 부분보다는. 그래서 좀 뻑뻑한 조작을 만들어내는 게 이런 차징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서 이번에 더킹 스웨이에서 차징 기능을 아예 삭제를 했습니다.
아니 지금이 더 뻑뻑해 보이는데 그게 무슨.
그래서 차징이 없어도 캔슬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게.
아니 이건 아니죠. <laughs> 아, 더킹이 차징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나가는데? 매그팡 더킹, 매그팡 더킹, 매그팡 더킹, 매그팡 스웨이. 아니 조작감이 꾸댕인데? 어떡하지? 이게 해머야? 아, 이게 해머래. 야, 해머 이펙트가 왜 이래? 아니 이게 쉬워진 게 맞아? 결국 키 누르는 건 똑같고 순서만 달라진 건데 이게 저점 완화가 맞나? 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블래스터가 진짜 벌레스터가 된 날. 제가 오늘 오전에 혼자서 오픈 런을 뛰었거든요. 전문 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가슴 아픈 소식들이. 자, 일단은 캐시 벌레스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뀐 사항 정리드리면은 테스트에선 차징이 없었는데 본섭 넘어오면서 사람들이 이제 개선안 많이 보내가지고 차징 시스템이 다시 생기긴 했어요. 더킹도 스웨이도 해머도 생기긴 했는데 이거 나만 그런지 모르겠거든? 보통 해매팡을 하면 제자리에서 깔끔하게 연계가 되는데 이상하게 해머가 잘 안 되더라고요. 제자리 해매팡이. 나는 뭔가 더킹 스웨이처럼 이렇게 좀 연계가 따다다닥 될 줄 알았는데 제자리 해머가 잘 안 되더라고. 뭔가 뻣뻣함. 근데 이거 생각을 해봤는데 옛날에 우리 해매팡 시절에 더블팡 3개씩 넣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것 때문인가 싶어서 단축키에 넣고 해봤거든요. 그래도 안 돼. 여튼 이게 첫 번째 이슈. 그리고 또 바뀌었던 게 Maximize Cannon을 올리면은 원래는 릴파벙 10회 제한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20회로 늘고 블래스트 해머 제한도 생겼어요. 38회로. 이거를 제가 세보니까 첫 시작을 릴파벙으로 시작한다고 가정하고 해머 매그팡, 해머 매그팡 이런 식으로 한 사이클에 해머를 이제 두 번 쓰는 사이클을 하면은 마지막에 릴파로 마무리 지으면은 릴파 20번에 해머 38번 해가지고 딱 끝나거든요. 이게 딱 맞아, 숫자가. 근데 문제는 존나 빡빡해요. 이게 자연스럽게 연계를 속도를 내도 지속시간 내에 다 넣기가 빡빡하다. 특히 오리진 극대는. 그리고 또 이거 Maximize Cannon의 이슈가 하나 더 있다. 이게 저는 스택이라는 게 각각 적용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블래스트 해머 스택을 다 써도 릴파벙 스택은 남아있고 난 좀 이런 식인 줄 알았는데 블래스트 해머를 다 쓰면 릴파벙은 남아있거든요. 근데 릴파벙을 다 쓰면 블래스트 해머는 남아있지 않아. 얘네들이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게 일단 두 번째 이슈. 그리고 세 번째 이슈, 연계가 매끄럽지가 않다. 제가 처음에 이거 패치 들어오기 전에는 매그팡 해머 이런 식으로 연계가 될 줄 알았거든요. 약간 따다닥 해가지고 ducking 따다닥 cancel, ducking 따다닥 cancel 이런 식으로 될 줄 알았는데 이게 팡이랑 해머가 연계가 안 된다. 그래서 찾았던 방법이 ducking, 해머 매그팡, ducking cancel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릴파 cancel 따다닥 따다닥 릴파 cancel 따다닥 따다닥 릴파 cancel 따다닥 따다닥 릴파 cancel 이런 식으로. 근데 딱 보면 알다시피 이게 되게 뻑뻑함. 내가 봤을 때 이거 해머랑 매그넘 펀치를 딱 정확한 타이밍에 딱딱딱 눌러줘야 되는데 약간 타이밍 어긋나면 이게 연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블릿도 그냥 해매팡 해매팡 하면은 원래 깔끔하게 6개 다 찼는데 이것도 존나 잘 씹혀가지고 그냥 5개 때 막 릴파망 날려버리고 좀 그런 이슈들이 생겨요. 근데 문제는 이게 연계가 매끄럽지 않다 보니까 그냥 기존에 3매그팡 하는 딜이랑 최종 딜이 3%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 이슈가 왜 또 생겼냐? 원래는 1545%였죠 퍼뎀이. 근데 360까지 줄었어. 그냥 5분의 1 토막. 이게 너무 약해졌다. 차라리 근데 이게 좀 깎여서 들어온 게 다행인 게 이 조작감을 그대로 유지한 채 저 해머 퍼뎀이었으면은 지금 당장만 해도 360%인데도 불구하고 최종뎀이 한 3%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아마 테섭 때 딜 그대로였으면은 진짜 많이 차이가 났을 거란 말이지. 그럼 무조건 써야 하는 거야. 이 조작감 구린 채로 무조건 써야만 했어. 최종뎀 차이가 많이 나니까. 여튼 정리를 하면은 제가 이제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전분도 쳐봤거든요. 패치하고 나서 아까 말했던 해머 매그팡 그걸로 했을 때는 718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5분 40초랑 1.25 고정까지 해가지고 718이 나왔는데 그냥 3매그팡을 하면은 698이 나와요. 이게 대충 한 2, 3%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굳이 이 구린 조작감을 쓰면서까지 그냥 해머 똥꼬쇼 할 바에는 그냥 최종전 3포 손해보고 실전에서는 그렇게 쓰는 게 맞다. 그리고 아마 그게 실전딜이 더 나올 거예요. 그냥 3매그팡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극딜 사이클 정리해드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시퀀스 이거 다 올렸어요. 벙버랑 맥마 싹 다 올리고 시퀀스 딸깍 하고 버브가 60초가 됐으니까 버브 먼저 쓰고 릴파봉 날리고 발칸 쓰고 릴파봉 날리고 그래서 릴파 한 번 더 날려주고 컨티 끝나갈 때쯤에 오리진 써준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내가 고점을 볼 거다. 그러면 아까 말했던 해머 매그팡 해머 매그팡 릴파 cancel 해머 매그팡 해머 매그팡 cancel 해매팡 해매팡 cancel 이거 해주면 돼요. 근데 이거 실전에서 못 써먹겠으니까 그냥 3매그팡 해라. 해머를 아예 쓰지 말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bind 걸렸을 때는 해매팡을 쓰고 해방무적 걸렸을 때 해매팡 쓰고 그 외에는 이제 3매그팡을 쓰는 거야. 이게 제가 내린 결론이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해도 별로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해. 그럼 이제 무지성 매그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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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파 cancel인가요? 어, 맞아요. 편의성, 실전성 따지고 보면은 그게 맞다. 이게 제 의견이에요. 그리고 좀 해머를 안 쓴다는 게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매트릭스 보면은 세 번째 mastery core가 또 해머 스매시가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제 리케마도 같이 묶여있긴 한데 여튼 이게 무용지물이 됐다는 점. 여튼 그래서 개선 뭐가 있죠? 일단 저는 차징 속도 개선. 지금은 ducking을 누르면은 누른다고 바로 차징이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눌렀어요. 근데 한 0. 몇 초 있다가 이게 차징이 되죠. 이 0. 몇 초의 그 간격을 줄여야 돼. 개선을 하려면은. 이게 분명히 차징 속도 개선해 달라는 말 되게 많이 적었을 텐데 사람들이 이거는 굳이 굳이 그대로 들어왔더라. 이것도 좀 이해 안 되긴 해. 그리고 해머 롤백. 연계를 부드럽게 얘네들이 어떻게 패치를 해서 바꾸는 방법도 있겠지만 사실 그냥 이 블래스트 해머에다가 차징 기능을 넣어주면 끝나긴 해. 그러면은 우리 벨페하기 전에 이번 거 제외하고 헤메팡 시절 헤메팡 헤메팡 릴파벙 헤메팡 헤메팡 릴파벙 했던 것처럼 하면 돼요. 그게 제일 단순하긴 해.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 장판대로 롤백을 하던가 그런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릴파벙 limit 건 건 오케이. 릴파벙 limit까지는 오케이인데 굳이 블래스트 해머라는 스킬로 만들어야 했을 거라는 생각이긴 해요. 사실 릴파벙 limit만 있어도 뭐 해리레를 하든 뭐 산맥을 하든 상관이 없거든. 그 해리레를 한 것도 뭐 해머 자체의 점유율도 있겠지만은 결국 Maximize Cannon이라는 스킬의 지속시간 동안 릴파벙을 얼마나 많이 우겨넣냐에 따라서 이제 딜이 많이 갈렸으니까 사실은. 여기까지는 오케이. 이거는 저점 하나? 합리적인 이유라고 생각해. 내가 봤을 때는 오히려 더 족쇄인 것 같아. 더 고점을 보려고 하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답답합니다. 상당히 답답해요 이거. 블래스트 해머 스매시 삭제. 난 솔직히 이것만 돼도 약간 어느 정도 개선됐다고 생각해요. 진짜 완전 망가졌다? 그 수준은 아니잖아. 근데 이제 그 외에 뭐 패치들, 뭐 예를 들면은 이제 플래시 무브 잠금, 오리진 벙버 전체 적용. 원래는 전방에만 적용이 됐었으니까. 발칸 버브에도 벙버 적용도 되게 큰 개선안이고, 여튼 좋은 패치도 있지만은 얘네들이 깎아먹는 게 너무 커. 운영진들에게 바라는 거는 괜히 애매하게 뭐 난이도 저점 하나 한다고 이상하게 메커니즘 바꾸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사실 블래스터한테 저점 하나? 극딜 건드는 방법밖에 없어. 발칸이랑 버브 퍼뎀을 존나 압도적으로 올려줘서 존나 극딜캐를 만들면 저점 안 하긴 해. 그것도 진짜 만약에 캔슬 자체를 난이도 완화를 한다? 그러면은 ducking과 스웨이의 그 강제 이동을 없애는 방법, 매그팡을 그냥 속삭이로 만드는 방법. 근데 그거는 이제 블래스터라는 직업의 정체성이 사라지는 게 아닌가 제 생각입니다. 솔직히 6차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블래스터는 구조적으로 정말 아름다운 직업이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 재밌게 했었는데 매번 패치 때마다 이렇게 바뀌어서 들어오고 또 바뀌면 거기에 적응을 하고 또 다시 롤백 당하고 또 막 이제 너프 당하고 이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야. 근데 뭐 이번 패치 자체적인 딜로만 봤을 때는 사양이긴 해요 여러분. 근데 이거에 좋아하면 안 돼. 구조적으로 망가져버려가지고 개선안 열심히 적어야 합니다. 이상 다나였습니다.